안녕하세요. 오늘은 첫 번째 시간 색의 기초에 대해서 좀 배워볼게요. 우리가 매일 보고 있는 색은 사실 눈으로만 느끼는 게 아니라 빛에서 시작됩니다. 빛이 없으면 색도 존재하지 않고요. 예를 들어 밤에 여러분들이 불을 모두 끄고 사물을 보면 모두 어둡게만 보이죠. 하지만 빛이 들어오는 순간 그 표면이 반사하는 파장의 차이로 바로 색이 됩니다. 색에는 세 가지 중요한 속성이 있습니다. 바로 색상, 명도, 채도입니다. 색상은 우리가 말하는 빨강, 파랑, 노랑 이런 색의 이름이에요. 명도는 색이 얼마나 밝은지 어두운지를 말합니다. 채도는 색이 얼마나 선명한지 혹은 탁한지를 보여줍니다. 이 세 가지가 모여 우리가 보는 색을 결정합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색상의 가장 기본이 되는 세 가지, 바로 원색에 집중해 볼 건데요. 원색은 빨강, 파랑, 노랑이에요. 이 세 가지는 다른 어떤 색을 섞어서도 만들 수 없는 순수한 색이라고 말합니다. 반대로 이 세 가지를 섞으면 수많은 새로운 색을 만들 수 있죠. 그래서 색을 배울 때 가장 먼저 원색을 익히는 겁니다. 잠시 시간을 내서 지금 주변을 둘러보세요. 여러분 집이나 아니면은 거실, 카페, 사무실을 떠올려 보셔도 좋아요. 눈에 들어오는 색들 중에 빨강, 파랑, 노랑 계열은 어디에 있나요? 색은 단순히 시각적인 요소를 넘어서 감정을 움직입니다. 빨강을 보면 심장이 빨라지거나 긴장되는 느낌을 받기도 하고, 파랑을 보면 마음이 안정되거나 차분해지는 경우가 있죠. 노랑은 따뜻하고 밝아서 사람의 기분과 감정을 활기차게 만들어주기도 합니다. 빨강은 열정과 에너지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스포츠 브랜드나 음식점 간판에서 자주 쓰이죠. 사람들에게 강렬하게 다가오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집안의 큰 면적을 빨강으로 채운다면 어떨 것 같아요? 오히려 피로하거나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포인트로 소품이나 작은 가구에 쓰는 게 좋아요. 파랑은 신뢰와 안정감을 줍니다. 은행 로고나 의료 관련 브랜드에서도 파랑을 자주 쓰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제일 자주 보는 거는 삼성 브랜드죠. 집에서 파란색 계열이나 가구나 소품을 쓰면 시원하고 깔끔한 느낌을 줄 수 있어요. 노랑은 햇살 같은 색이에요. 따뜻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러옵니다. 카페나 어린이 공간 혹은 집안의 포인트 컬러로 많이 쓰이죠. 노란색 소품 하나만 있어도 공간이 훨씬 활기차게 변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색의 느낌은 개인의 경험과 문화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서양에서는 흰색이 결혼식의 색이지만 동양에서는 상복으로 쓰이죠. 그래서 색을 이해할 때는 단순히 이론이 아니라 내가 느끼는 감정과 주변의 문화까지 고려해야 합니다.
그러면 이런 색들을 실제 가구나 인테리어 판매에 어떻게 연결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원색은 대면적에 쓰기에는 부담스럽지만 포인트 가구나 소품으로는 판매율이 매우 높습니다. 빨간색 의자나 노란색 스툴 같은 제품은 사진만 봐도 시선을 끌죠. 그래서 온라인 쇼핑몰이나 카페 인테리어에 자주 사용됩니다. 둘째, 노란색은 온라인 판매에서 매우 유용합니다. 사진 속에서 눈에 확 띄기 때문에 클릭률을 높이는 색으로도 불립니다. 그래서 작은 조명, 쿠션, 의자 같은 소품에서 노란색 제품은 꾸준히 잘 판매가 되고 있어요. 세 번째, 파란색은 신뢰감을 주기 때문에 사무용 가구나 서재 가구에 강합니다. 소비자들이 파란색 가구를 보며 아, 깔끔하다, 안정적이다 이런 인상을 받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빨강은 주방 가구나 소품에 잘 팔립니다. 음식과 함께 했을 때 식욕을 돋구는 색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배운 원색 세 가지는 단순히 기초 색상이 아니라 실제 판매에서도 포인트 컬러로 매우 잘 판매되는 컬러입니다. 가구를 기획하거나 건물이나 인테리어 소품을 제안할 때 어떤 색이 어디서 잘 팔리는지를 고려한다면 실질적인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색의 기초 개념과 색이 주는 감정, 그리고 가구에 적용했을 때 어떤 효과가 나는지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이렇게 색의 기초와 개념, 그리고 색이 주는 감정, 건축과 인테리어에 적용했을 때 어떤 효과를 거둘 수 있는지에 대해서 더 많이 준비해 놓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아주 많이 감사드리겠습니다.